어, 윤혁아 산불 산불!
산불?
산불?
산불 산불!
산불 어디?
네 머리 위.
어? 어, 야, 씨!
<laughs> 아, 산불 산불!
모든 게 사라
일일구 신고해 빨리.
야, 잠깐 물량.
혹시 모든 게 사라져가니?
아니, 그건 아니야.
어.
어어 급하게 껐다. 아, 이거 산불 주의해야 된다니까 겨울철에.
어, 그래?
어.
범인을 찾은 것 같아.
누군데? 난 잘 모르겠는데?
아, 그래? 그래?
어, 난 잘 모르겠는데? 아, 근데 죄송한데 이거 너무 좁지 않아요? 비상구예요?
왜?
그래서 좀 넓히기로 했습니다. 계단의 규격 같은 경우는 이제 폭은 두 블럭, 높이는 세 블럭, 그 다음에 계단과 계단을 다시 연결하는 그 발판은 여덟 블럭으로 선정을 했습니다. 벽면도 몇 미터니까 뚫어가지고 디자인해 주도록 합시다. 그때 재료가 떨어졌으니까 나무도 캐줍시다. 그러다 문득 갈아엎고 싶다는 생각이 뇌리를 스칩니다.
아니다.
그러니까 다 파버려야겠다. 원목이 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. 한 칸 더 창문을 터줍시다. 어, 역시 창문은 확확 트, 트여야지.
음.
근데 저거 좀 불편하지 않나요? 아, 이거 불편한데 이거. 아, 불편하네. 불편하니까 좀 없애겠습니다. 원래 일, 이, 삼 층 다 이렇게 똑같은 규격으로 하려고 했는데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수정을 하기로 하겠습니다. 천장도 뚫어주고 바닥도 메워주고
김씨 오늘 철수하자 이제.
철수도 해줍니다. 알았어.
메꿔야 되네.
와, 나 뭐 거의 뭐 침대에 뛰어가지고 누웠는데? 어, 야, 저기 누구 탄다!
다음 날.
어디 어디 어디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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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공장장, 저 공장장 저거 저거.
어, 저기 누구 탄다. <laughs> 진짜.
아, 나이스 게이드. 이세계 같네.
이 세계 갔어.
바깥쪽 벽도 유리판을 설치해 줍시다. 와, 유리가 투명해서 안 보이는데?
안 보인다고?
안 보이는데? 오, 없는 건가?
아, 김씨 올라와봐, 올라와봐, 올라와봐.
아, 야, 이거 좀 캐줘봐. 안 보여. 진짜 안 놓은 건지 모르겠네 이게. 아, 유리가 투명해서 안 보여.
<laughs>
너무 투명해. 안 보여. 째작.
이제 마지막으로 유리 작업만 해주면 되는.
역시 성능 확실하구만. 아!
골조공사 나름 다 된 것 같아.
벌써 됐어?
응, 고쳤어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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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.
아, 오.
계단 내부에 천장도 메워주고 벽도 터서 나무와 유리로 메워줍시다. 마지막 층에는 어, 벽면 공사 해주고 그리고 비 들어오지 않도록 천장 공사도 해줍니다. 아, 뭐야, 이씨 예방접종 맞았네?
어씨.
요즘 어깨 맞나? <laughs> 예방접종.
<laughs>
<laughs> 어깨에 그냥 관통을 했는데 그냥?
응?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야, 아프겠어. 와, 주사기를, 주사기를 빼야 되는데 달고 왔네, 병원에서.
아, 많이 아팠어, 많이 아팠어.
<laughs>
어디다 박지?
횃불 박아놓을까 그냥?
김씨 박아봐, 원하는 위치.
뭐야 이거? 어.
아, 그렇게 네 개로? 그렇게 막 거야?
그냥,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봤어 그냥. 다섯 개 박을까 그냥?
음.
어, 뭐야 이거 하나밖에 안 되네?
아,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.
미관상 배선공사는 벽 안쪽에 해주는 게 좋겠죠?
오케이.
야, 기가 막히구만. 아, 좋아 좋아. 위쪽에 흙이 좀 있는데 이거 일관성 있게 돌로 다 바꿔줍시다. 맨 위층도 조명 작업 해주고.
와.
좋아, 배선공사 완벽해.
오.
나머지 내부 작업은 취향에 맞게 바꿔주시고, 낮에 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밤에는 확실히 shader 때문인가 더 이뻐 보이네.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열차역 한번 지어볼게요.